We intercepted no transmissions. Uh, uh, this is a consular ship. We're on a diplomatic mission.
If this is a consular ship, where is the ambassador?
클론 전쟁 발발 전후 시점 얼데란 행성의 대표인 베일 오르가나 의원은 외교 활동을 위해 두 척의 우주선을 사용했으니 한 척은 푸른빛이 도는 씨알 칠십 초계함인 탄티비 쓰리 혹은 썬더드 하트라 불리는 함선이었으며 다른 한 척은 붉은빛이 도는 씨알 구십 초계함 탄티비 포 함이었습니다. 베일 오르가나는 클론 전쟁 발발 이후 두 척의 우주선 모두를 이용해 각종 외교 임무를 떠났는데요. 베일이 가진 두 척의 외교선 중에서 전자인 썬더드 하트함은 자신의 부하였던 레이무스 안틸레스 함장이 기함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베일은 특히나 탄티비 포를 자주 사용했습니다. 탄티비 포 함은 본래 스타 오브 얼데란, 다시 말해 얼데란의 별이라는 이름의 함선이었지만 어느 날 얼데란을 찾은 탄티비 행성계의 외교관들을 기리기 위해서 탄티비 포라고 제명명된 함선이었는데요. 클론 전쟁기의 베일 오르가나는 이 탄티비 포 함을 타고 토이다리아 행성이나 만달로 행성 등 다양한 곳에서 외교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클론 전쟁 종전기 베일 오르가나는 코러산트의 제다이 사원에서 오더 육십육이 발동되는 광경을 목격하고 살아남은 제다이 기사들을 구하기 위해 잠시 썬더드 하트함을 타고 우주를 이동했습니다. 탄티비 포와 다르게 썬더드 하트함에는 내부 격납고가 있었던 덕분에 베일 오르가나는 우타파우 행성에서 그리버스 장군의 우주선을 타고 탈출한 오비완 케노비를 구출할 수 있었죠. 또한 베일은 썬더드 하트함을 타고 레아 오르가나를 얼데란으로 데려와 자신의 친딸처럼 기르기도 했습니다. 오비완 케노비 구조 이후 은하공화국이 해체되고 은하제국이 완전히 들어선 후에도 베일은 계속해서 두 척의 우주선들을 이용해 몰래 반제국주의 활동을 펼쳤습니다. 그는 탄티비 포를 타고 또 다른 오더 육십육 생존자인 아소카 타노와 타노에 동조한 반란군을 구조하러 라다 위성으로 향하기도 했고, 야빈 전투 오 년 전에는 제국이 불법 화기를 사용한다는 소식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서 쓰리피오와 알투를 파견했다가 헤라 신둘라와 케이넌 제로스가 이끄는 고스트 크루와 만나기도 했습니다. 구식함인 씨알 칠십 썬더드 하트함의 경우 레전드 설정상 씨알 구십 함급과 동등하게 활동할 수 있게 해주는 뱅가드 슈트 업그레이드를 거쳐 레이무스 안틸레스 함장의 명령하에 여러 반란군 작전에 투입되었습니다. 탄티비 포는 베일 오르가나의 딸인 레아 오르가나가 열여섯 살이 되는 해였던 야빈 전투 삼 년 전에 사실상 레아의 우주선으로 사용되기 시작합니다. 얼데란 왕실에서는 왕실의 후손이 열여섯 살이 되는 해에 요구의 날이란 이름의 성인식을 치러야만 후계자로 임명을 해주는 풍습이 있었는데, 레아는 이 세 가지의 임무 수행을 위해 탄티비 포를 이끌고 우주로 나섰습니다. 그런데 레아는 첫 번째 임무에서부터 현실 세계의 쓴맛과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레아는 독단적으로 우바니 행성에서 제국의 폭정에 고통받고 있던 피난민들 중 백 명을 구조했다가 은하제국과 행성민 전체의 거주지 문제를 의회에서 비밀리에 논하고 있던 베일 오르가나의 임무를 그르치면서 큰 죄책감에 시달리게 된 것이었습니다. 레아는 이 일을 계기로 남들을 위해 움직일 때에는 더더욱 신중하게 행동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 탄티비 포는 반란군 연맹이 창설된 이후 베일과 레아 오르가나 부녀에 의해서 반란 활동에 누구보다 많이 투입되어 사용되다가 야빈 전투 원년에 임무 수행 도중 동체에 큰 피해를 입고 라더스 제독의 기함인 프로펀디티함의 격납고에서 수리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탄티비가 수리되는 동안 베일 오르가나는 반란군을 돕기 위해서 타투인 행성에 은둔하고 있던 제다이 기사 오비완 케노비를 찾아가달라는 부탁을 레아에게 했고, 레아는 기꺼이 아버지의 부탁에 응하며 함선으로 돌아가 타투인으로 향할 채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레아가 탄티비 포를 타고 임무를 떠날 준비를 하던 그때 제국군 비밀기지였던 스카리프 행성에 잠입한 반란군 로그원 특공대가 죽음의 별 데스스타의 설계도를 탈취하는 기적적인 일이 일어났고, 로그원 특공대가 훔친 설계도를 건네받기 위해서 반란군 함대 총지휘관이었던 라더스 제독은 함대를 전부 대동하여 스카리프 행성으로 떠나게 됩니다. 라더스 제독의 재빠른 결단은 좋았지만 그 탓에 레아와 탄티비 포 함은 졸지에 프로펀디티함의 격납고에서 내릴 겨를도 없이 반란군 기함에 실려 최전방으로 딸려가야만 했습니다. 프로펀디티함이 참전한 스카리프 전투는 굉장히 치열하고 처절했습니다. 그리고 반란군이 데스스타 설계도를 손에 넣었다고 생각한 그 순간 다스베이더가 자신의 스타 디스트로이어인 데바스테이터함을 이끌고 스카리프 행성에 나타나 미처 도주하지 못한 반란군 함선들을 모조리 격침시키기 시작했죠. 프로펀디티함 역시 데바스테이터함의 기습으로 선체가 마비되었기에 데스스타 설계도를 옮기지 못하는 상황. 반란군은 데스스타 설계도를 들고 프로펀디티함에 도킹해 있던 탄티비 포함으로 목숨을 걸고 달려가 도주하려 했습니다. 도주하는 반란군은 금세 함선에 직접 오른 다스베이더 본인에게 추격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야말로 압도적인 베이더의 공격 때문에 반란군은 전멸할 뻔했지만 그들은 아슬아슬하게 레아 오르가나에게 데스스타 설계도를 전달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이미 함선의 상태가 좋지 않아 정비를 받고 있던 탄티비 포는 데바스테이터의 공격으로 무력화된 프로펀디티함이 입은 피해를 고스란히 전달받아 방어막 발생기나 무기체계, 하이퍼드라이브까지 제 성능을 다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험을 감수한 반란군은 탄티비 포를 발진시켜 타투인 행성으로 향했고, 베이더는 코앞에서 데스스타 설계도를 놓쳤습니다. 모두의 예상대로 탄티비의 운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레이무스 안텔레스 함장이 조종하는 탄티비는 고장난 하이퍼드라이브 때문에 특이한 패턴을 남겼고, 제국군은 이 패턴을 쫓아서 탄티비가 타투인 행성으로 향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국군의 추격과는 별개로 탄티비 포는 타투인 행성에 완전히 도착하기 팔 분 전에 하이퍼드라이브가 완전히 고장나면서 초공간에서 빠져나오고 말았습니다. 우주선은 전력을 다해 비행했지만 탄티비의 뒤를 밟은 데바스테이터를 따돌릴 순 없었고, 결국 데바스테이터함의 견인광선에 붙잡혀 오공일 사단과 다스베이더의 의해 나포되었습니다. 베이더는 도난당한 데스스타 설계도를 수색하는 과정에서 함선의 주인이었던 레아 오르가나를 데스스타에 구금하여 고문했고, 함장이었던 레이무스 안틸레스는 현장에서 자신의 기계손으로 목을 졸라 살해했습니다. 하지만 설계도는 이미 레아의 두 드로이드였던 알투디투와 쓰리피오가 넘겨받아 탄티비의 탈출정 중 하나를 타고 타투인 행성의 지표로 떠난 뒤였습니다. 두 드로이드가 탑승한 탈출정은 데바스테이터함에서 진작에 파악되었지만 생체 신호가 잡히지 않는 탈출정을 괜히 쏘았다가 진급누락이 될 걸 염려했던 데바스테이터 함포실의 볼반 대위가 사격 중지 명령을 내린 탓에 안전하게 타투인에 착륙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해당 탈출정에 베이더가 찾던 드로이드들이 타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볼반 대위는 데바스테이터함의 군수 연락장교와 짜고 자신이 그런 명령을 내린 적이 없다고 진실을 은폐했습니다. 이후 제국은 오르가나 가문의 외교선인 탄티비포가 소행성 충돌 사고로 격파되었다고 공식 성명을 내었지만 실은 야르마 행성계의 제국 폐기시설 격납고 하나에 방치해놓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은 은하 내전이 끝나고 나서야 레아 오르가나를 지지하는 전직 제국 의원 중 한 명에 의해서 밝혀졌고, 해당 의원이 탄티비포를 복원해 레아에게 선물하면서 레아는 다시 탄티비포와 만날 수 있었습니다. 수리를 마친 탄티비는 저항군의 장군이 된 레아 오르가나의 기함이 되어 저항군 활동에 사용되었습니다. 특히나 드콰르 기지의 파괴와 크레이트 전투에서의 연이은 패배 이후 탄티비는 주둔지를 잃은 저항군이 먹고 잘 이동식 기지로 사용되었습니다. 저항군은 정글 위성 에이장클로스에서 좁디좁은 탄티비를 막사삼아 퍼스트 오더와 부활한 팰퍼틴을 상대로 힘겨운 싸움을 이어나갔죠. 반란군의 영웅 중 한 명인 니엔 넘브 그리고 파일럿인 우코스 퍼담이 조종하는 탄티비는 엑세골 전투의 최선봉에 서서 시스 이터널 함대와 맞서 싸웠지만 교전 도중에 팰퍼틴이 쏜 강력한 포스 번개를 엔진에 직격으로 맞고 행성 지표로 추락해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탄티비의 격파로 조종석에 타있던 니엔 넘브를 비롯한 저항군 병사들 또한 함선에서 즉사하였죠. 저항군은 탄티비의 파괴를 비롯해 감당하기 힘든 상대와의 싸움에서 큰 피해를 입었지만 이내 온 은하계에서 몰려든 시민함대의 도움으로 부활한 팰퍼틴의 시스 이터널 함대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구독하기와 영상 좋아요, 후원은 채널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